그 비블로스가 그럼 아, 아까 오전에 말씀하신
네.
인간의 숨과 엘로힘의 숨이 만나는 지점이 비블로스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잘 와닿지가 않습니다.
네. 네. 처음에 인간을 어떻게 만드셨다고 돼 있죠? 기록에. 그 Genesis 이 장 육 절인가요? 거기 나와 있죠. 이제 땅에 그 흙으로 빚은 게 이제 육체잖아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그 그분께서 이제 음, 숨을 불어넣으셨죠. 음. 그러니까 그 숨을 불어넣으시니까 사람이 살아있는 혼이 됐다고. 그러니까 이 혼이라는 거, 그러니까 인간의 정체성은 혼이죠. 음. 영이 아니고. 그러니까 영은 이제 그 부산물이죠. 그러니까 혼으로, 인간이 이제 혼으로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인간은 혼이에요. 혼인데 이제 그 혼과 함께 영도, 그러니까 영과 혼은 따라다니게 되거든요. 이 혼을 갖고 있는 존재는 창조주하고 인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창조주에게도 혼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창조주가 나의 혼이 뭐 이런 표현이 나와요. 비블로스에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러나 다른 뭐 천사들이라든지 다른 어떤 존재도 예, 뭐 혼이라는 표현이 쓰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인간에게만 혼이 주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인간은 혼 자체예요. 예, 근데 이제 그 혼과 영은 예, 같이 결합이 돼 있어요. 그래서 영의 역할은 뭐겠습니까? 영의 역할은 다른 영적 존재들과 소통하는 하나의 소통기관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인간에게도 영이 있어요. 그 휴먼 스피릿, 인간의 영이 있죠. 그 영은 영적 세계하고 소통하는 하나의 그, 그, 그 뭐라 그래, 감각기관, 아, 이렇게 말할 수, 그 영의 기관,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육체의 그 소통기관은 뭡니까? 우리 그 오간이라 그러죠. 눈, 코, 귀, 아, 그 다음에 저, 저, 이, 이거 뭐라, 피부. 어, 이걸 통해서 물질 세계하고 우리가 소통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영의 세계하고 소통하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우리 인간의 영이 필요한 거죠. 어, 그러나 이제 그 이 모든 그 영, 그 영의 그 기능하고 그 다음에 육체의 기능을 어, 전체를 이렇게 컨트롤하고 관장하는 것은 혼이에요. 그래서 그 혼이 숨으로 만, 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숨을 쉬면은 그때부터 이제 혼이, 혼이 이제 그 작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영이 같이 함께 이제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숨, 숨과 숨이 통하는 것은 그 창조주의 숨하고 인간의 숨, 그러니까 창조주의 혼과 인간의 혼이 만날 수가 있잖아요. 그죠? 예. 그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우리를 창조주의 형상으로 만드셨다. 그 형상이 혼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의 그 형상이라는 게 뭐냐면 같은 닮은 꼴이라는 거예요.
그 likeness, 예? 저, 저기 저 이미지, 이미지, 같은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딱 생각하면 창조주라는 이미지하고 딱 equal가 돼버리는 거예요. 같은 이미지. 그러니까 그분의 혼과 인간 혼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게 바로 숨이라는 거죠. 물론 숨 속에 영도 있죠. 영, 영도 같이 기능을 어, 발휘하죠. 왜냐하면 창조주도 또 영이시거든요. 그분, 그분은 영이시고 또 그분은 혼을 또 가지고 계시죠. 그분의 혼과 인간의 혼이 만나는 지점이 숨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이 그렇게 만들어졌던 거예요. 근데 이 비블로스도 이제 어떻게 주어졌는지가 아, 그 티모, 티모시 둘째인가요? 그 이름이 어떻게 되죠?
티모데우스.
티모, 아, 티모데우스 어, 둘째 서신.
티모데우스.
예. 그래서 야, 약, 약어로 팀들, 예, 팀들 삼 장 십육 절에 나오죠.
팀들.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영어로는 All Scripture is inspired by God 이렇게 나와요. 예. 그러니까 All Scripture라는 것은 어, 모든 비블로스 기록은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그 근데 그렇게 하면 이제 사람들이 오해를 하기 쉬워요. 이 세상에 비블로스들이 많은데 그 모든 비블로스들은 다 이렇게 이해를 해버리면 틀린 거예요. 그래서 all scripture 다음에 그 동사가 단수입니까 복수입니까? All scripture are가 아니라 all scripture is inspired. 단수라는 건 뭐예요? 앞에 all scripture가 하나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비블로스 전체는 이런 뜻이에요. 하나의 비블로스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비블로스가 inspired 됐다는 게 아니라 비블로스라는 것, 한, 하나의 비블로스가 있는데 비블로스의 어떤 일부분만이 아니라 비블로스 전체가 이런 뜻이에요. 그런 뜻에서 all scripture. 그래서 is inspired. inspired가 이제 이걸 다 이제 오역을 해가지고 예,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걸 어, 영감이라고 번역을 해버린 거예요. 특히 기독교계에서. 그 inspired가 영감으로 오해하기가 딱 쉽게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시험이에요. <laughs> 이게 예, 시험에 덫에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inspired는 그런 뜻이 아니고 그 뭐 이 사람들이 어떻게 오해하냐면 inspired가 in spirit으로 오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spirit을 넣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게 아니고 breathe in, 이게 영어 저 어원 사전에 breathe in이에요. 숨을 넣었다는 거지 영을 넣었다는 게 아니에요. 물론 숨 속에 영도 들어있지만 그 속에 뭐가 들어있어요? 혼이 들어있죠. 혼이. 혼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혼이 빠져버리면은 그건 오답이에요. 그래서 어, 그걸 우리말로 이렇게 정확히 옮기려면은 숨 주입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breathe in 혹은 breathe into예요.
그 이 브레스, 이 숨을 into 집어넣었다는 뜻이에요. 숨주입 이렇게 번역하는 게 정확해요. 영감이라는 건 어, 영을 감동시켰다 이런 뜻인데 그런 뜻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그걸 오역하니까 세상하고 이렇게 맞장구가 쳐지는 거예요. 입이 맞아가지고 세상에 또 영감이라는 단어를 그냥 보편적으로 그렇게 써버려요. 시인이 영감을 받아가지고 뭐 글을 쓰고 뭐 이러잖아요. 뭐 그 음악가가 뭐 영감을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이 비블로스에서 얘기한 inspired하고는 예, 그러니까 놓쳐버린 거죠. 숨이라는 그 중요한 메시지를 그 숨 속에 들어있는 혼을 놓쳐버린 거죠. 그래서 이 비블로스가 어떻게 됐다고요? 비블로스는 숨을 주입해서 된 게 비블로스예요. 그러니까 이 숨을 빼버리면은, 숨을 빼버리면 이건 비블로스가 안 되는 거예요. 어, 그, 그러니까 바이블하고 비블로스의 차이는 숨의 차이예요. 숨이 빠지면 바이블이에요. 성경이고. 그냥 책이 돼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킹제임스 역자들이 저는 놓친 게 그거라고 봅니다. 그분들도 이 숨을 놓쳤어요. 그러니까 이 바이블로만 이해하다 보니까 바이블이 그냥 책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본문에 비블로스로 나온 걸 전부 책으로 다 번역해요. 그러니까 본문에 아무리 찾아봐도 바이블이 한 단어도 안 나와요. 다 북으로 다 번역을 했어요. 우리 그, 그 대표적인 그 마사이어스 일 장 일 절. 이게 이제 신유언의 첫 단추잖아요. 그게 어떻게 시작하냐면 비블로스, 게네시스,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이제 시작이 돼요. 비블로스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블로스, 게네시스라는 게 뭐냐? 게네시스로 시작되는 비블로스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소위 그들이 얘기한 바이블이라는 건 진짜 바이블은 뭐냐? 게네시스로 시작되는 비블로스가 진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첫째, 첫째, 그 첫째 그 책의 첫 제목이 뭡니까? 게네시스거든요. 그것도 창세기로 오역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그건 이제 그, 저 영어 성경은 제대로 했죠. Genesis 이렇게 했죠. 근데 원래 발음은 게네시스예요. 근데 영어식으로 이제 Genesis가 돼버린 거죠. 그래서 그것은 그 음역을 해서 어, 저희도 게네시스. 이제 게네시스로 이렇게 딱 시작되는 비블로스를 저희가 처음으로 이제 어, 번역해서 내놓게 된 것은 상당히 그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그렇게 나와 있는 이 비블로스가 이제 그 비블로스에 수없이 나와요. 그걸 전부 다 북으로 바꿔버리는 이유가, 에, 그걸 그, 그러니까 일반 책 하면 그 헬라어에는 성이 다 있어요. 성구분이 다 있어요. 그럼 일반 책 하면 중성이에요. 중성. 남성도 아니고 여성도 아니고, 그 남성이라는 건 어떤 강함을 상징하고 여성은 연약하고 좀 의존해야 되는 존재. 중성은 남성도 아니고 여성도 아닌. 어, 그걸 중성 취급해버린 거예요. 그런데 비블로스는 헬라어에 딱 성이 나와요. 비블로스는 여성 명사예요. 근데 참 흥미로운 것은 이 헬라어 문법에서 이 오스로 끝나는 거 원래 남성이에요. 남성형은 다 오스로 끝나요. 근데 예외가 이제 예외 단어 중에 하나가 대표적인 게 비블로스예요. 그러니까 형태는 남성이면서 성은 여성이에요. 그것은 뭐냐면은 이 비블로스에서 숨과 숨이 만나잖아요. 그죠? 그 숨이 사실은 우리 인간의 그 숨의 그 대표하는 혼은 여성 명사예요. 그러나 이제 창조주, 창조주는 남성이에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창조주의 아내, 그 이스라엘도 아내라고 그러셨고, 그 다음에 왕가, 왕가도 음, 크리스토스의 신부 그랬잖아요. 여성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결혼이 이루어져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런 어떤 이제 이 신비가 거기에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블로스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숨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숨이 주입돼 있어요. 숨이 빠져버리면 우리 그 저기 저 음? 그 뭐라 그러죠? 저기 물놀이 할 때 튜브? 튜브, 아 튜브. 아. 그 튜브에 바람을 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어? 그 튜브 타고 이제 물, <laughs> 물에 떠 있는데 바람이 빠져버리면 예, 가라앉는 겁니다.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숨이 빠진 이 그러니까 비블로스, 그러니까 비블로스가 아닌 거죠. 더 이상은 어, 더 이상 그 진리, 진리로서 떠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를 지탱을 못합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 그러면은 조금 더 벗어날 수도 있는데 그 지금 현재 이제 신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축자, 그러니까 주로 이 신학 용어로 축자 영감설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영감. 예.
축자 영. 그거는 굉장히 많은 벗어난 그 그러니까 여, 여- 영감이라는 게 숨주입이 정확한 어떤 의미라면 그 자체도 다시 한번 재고를 해봐야 될 부분.
그 이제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 전 세계 기독교가 뭐 천주교, 개신교 다 포함해서 기독교 자체가 딱 서 있는 발판, 그 기초가 영감, 영감설 위에 서 있어요. 전 세계 모든 신학교에서 다 기본적으로 영감, 그러니까 성경은 영감되었다. 바이블은 inspire, inspiration 영감이라 해버리니까 영감되었다라는 기초 위에 영감됐기 때문에 바이블은 절대 무오하다. 거기 나오는 거예요. 오류가 없다. 그 오류가 없는 바이블의 기초 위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거예요. 천주교도 세우고 개신교도 모든 그 Christianity가 예, 그 절대 무오한 바이블의 기초 위에 서 있다. 그럼 그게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 바이블에 오류가 있다 하면은 그 오류가 어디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그럼 그 위에 세워진 모든 그 교리들을, 응? 그 기초들은 어? 어디서 오류가 날지 뭐 알 수가 없어요. 거기다 이제 우리의 영혼을 맡긴다는 것은 아주 그 위험천만한 거죠. 그만큼 이 영감설은 사실 기독교를 지탱한 예, 최후의 보루, 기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영감설의 내용이 뭐냐? 어, 그 영감됐다라는 것하고 이 코르가 뭐냐면 계시하고 일, 일, 일치를 시키는 거야. Revelation. 그 창조주가 이렇게 그 계시를 해 주셔가지고 이제 어떻게 계시하냐? 영으로 계시했다는 거예요. 영. 그리고 창조주의 영으로 계시를 했기 때문에 거기는 오류가 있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제 성경의 저자가 창조주니까 창조주가 오류가 있으면은 그 더 이상 창조주가 아닌 안, 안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이거 절대자이기 때문에 절대 무오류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영감설의 그 영이라는 건 완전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성을 얘기하는 거고. 그렇게 딱 정의를 하고 그 기초에다가 기독교 다 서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딱 보니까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그 절대 무오류한 성경이 실제로 존재하느냐? 그래서 지구상을 다 뒤져가지고 고고학자들 다 동원해서 뒤졌는데 절대 무오류하고 완전한 성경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다 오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됐냐? 이렇게 되면 이제 기독교가 이제 다 문 닫아야 돼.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이 내세우는 게, 아, 처음에 계시로 줬던 그 원본은 영감됐다. 뭐 영감됐었는데, 그런데 지금 그 원본은 소실되고 없다. 사본만 남았다. 그 원본을 그대로 이제 베껴서, 베꼈을 때 사람들이, 아, 사람이니까 실수도 할 수 있고, 그 사본은 완전할 수가 없다. 완전한 사본이. 그리고 그 사본에서 이제 번역한 게 역본이다. 그리고 또 역본에서 번역한 게 번역본이다. 예, 소위 그 성경 사본학이라는 게 그거예요. 골자가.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결과적으로. 답은 그 절대 무한 성경은 사실은 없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이건 사기예요, 사기. 근데 있다고 다 믿어요. 교회에서 다 그렇게 가르쳐요. 저도 그렇게 배웠고, 저도 그렇게 가르쳤어요. 성경은 절대 무오하다. 그거 어떻게 증명하냐? 아, 이거 어련히 어? 그 당시 하나님께서 다 그 학자들을 사용해서 다 영감해가지고 했으니까 그거 믿어라. 왜 의심하냐? 그렇게 주어진 성경이 있지 않냐? 이렇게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도 그 뚜껑을 열어볼 생각을 안 했어요. 이게 판도라의 상자거든. 어느 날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게 완전히 사실과 달랐던 거예요. 너무 오류투성이고 번역도 엉망진창이고 거기다 우리의 그 영원한 미래를 맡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결론이 뭐냐면은 영감된 오리지널 원본은 없어요. 사본만 있어요. 그러니까 사본이 뭐 한 오천 몇백 개, 육백 개 이제 지금까지 발견돼. 그걸 이제 에, 그, 그 중에서 사본 중에서 이제 연구를 해가지고 비교 분석해서 이걸 편집도 하고 그래가지고 누가 그걸 검증하느냐? 학자들이 하는 거예요. 학자들이. 학자들이 다 검증해가지고 그래 그 중에서 추론해서 제일 믿음직한 걸 골라낸 그 텍스트, 그 텍스트에서 번역한 게 이제 오늘날 이제 성경들인 거예요. 그럼 그 사본, 그 학자들이 열심히 이제 그걸 사본을 연구해 가지고 그래도 가장 객관적이고, 음? 치우치지 않고 했다고 한 그 사본을 뭐라고 부르냐면 절충사본이라고 합니다. Eclectic text. 그러니까 이게 중립이고, 어, 소위 얘기하는 이제 킹제임스 바이블의 원본이라는 것은 이제 전통사본이에요. 전통사본은 그것은 너무 신앙이 지나쳐가지고, 그 뭐냐면 원래 없는, 없는 구절이 많은데 그걸 일부러 신앙을 위해서 집어넣어 버렸다. 그렇게 이제 학자들이 사기를 친 거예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사람들의 그 속에 영이 어떤 영이 들어있겠어요? 거짓의 영이 있거든요. 근데 그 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여러분 학자 세계도요. 그 학자 세계에도 이 그 하이라키즘이 계급이 아주 셉니다. 이게 이 전문 전문가 그룹에는요, 의사들도 계급 세요. 근데 그, 그, 그거보다 더 신학 그룹은 굉장히 세요. 그래가지고 학자들 중에서 우두머리 학자들을 그 얘기 함부로 반박 못 합니다. 그리고 그 학자들 연합체들이 있어요. 그런 공신력 있는 기관들. 그 우두머리에 있는 그, 그 그룹들을 컨트롤하는 게 누구냐? 바티칸이에요. 로마 카톨릭 컨트롤하고 그 거기서 딱 얘기하면은 꼼짝 못하게 반론이 있어도요, 함부로 그거 다 묵살냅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딱 그 결론이 어떻게 나느냐. 학자들을 믿으라. 그리고 거기서 번역된 것이 진짜 성경이다. 해가지고 지금 수천 개의 성경들이 번역되어 나온 게 그 현대 역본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전달되는 게 아니고 밥티스마 성도들, 평범한 그 성도인데 밥티스마 받은 사람이 이제 진짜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밥티스마를 받게 되면은 그 속에 숨이 살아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 그 결국은 그 혼이라는 게 혼의 기능이 세 가지예요. 이성이 있고, 그 다음에 애성, 애성 양심이라 부르는 거예요. 양심. 그 다음에 자유의지, 이 세 가지가 혼의 기능이에요.
근데 이제 그 밥티스마 성도는 뭐냐면 이제 이성이 건전한 이성, 아주 이성이 이제 아주 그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그 다음에 그 엘성이, 엘성이 예, born again, 어, 그 다시 태어나가지고 그 다시 태어난 엘성을 비블로스에서 뭐라고 부르냐면 착한 엘성이라고 해요. 착한 엘성. 영어로는 good conscience라고 해요. 그러니까 파울로스도 나에게 착한 어? 엘성이 있다고 고백을 했듯이, 그 착하다는 게 뭐냐면은 그 창조주의 말씀, 말씀 그대로 성취된다는 게 착한 거예요. 말씀하시니까 그대로 되었다. 그러니까 엘로힘 보실 때 착해요. 그게 Genesis 일 장에 나오거든요. 착함의 정의예요, definition이. 그러니까 착하다는 것은 그 창조주의 말씀 그대로 성취되는 게 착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대로 성취되기를 바라는 우리 속의 본성이 바로 착한 엘성인 거예요. 그러니까 밥티스마 성도들에게 착한 엘성이 있으니까 뭐예요? 네. 말씀 그대로 믿는 거예요. 믿고 그대로 성취되는 믿, 믿으니까 정직하게 번역을 하는 거예요. 거기에 함부로 이걸 인간의 사상이나 인간의 주장이나 이런 것을 집어넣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 비블로스를 이렇게 그 이렇게 살펴서 이렇게 조사해 보니까 이 학자들의 말하고 다른 거예요. 이 오리지널은 뭐 있었는데 없어져 버리고 사본만 있는데 그런, 그런 게 아니었던 거예요. <clears throat> 전혀 그게 아니고 처음부터 그 주신 비, 비블로스가 있었어요. 아담 때부터 비블로스가 있었고 지금도 주, 그 비블로스는 우리가 온전한 것을 확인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그 확인해서 그들이 착한 엘성을 가지고 번역을 하면은, 번역할 때 뭐냐면 그 이 비블로스에서는 숨하고 나의 숨이 함께 호흡하고, 그러면 거기서 이렇게 빛이 오고 이해력이 주어져 가지고, 어, 물론 그게 쉬운 과정은 아니죠. 이해가 안 가고 막히, 수없이 막힙니다. 그리고 인, 인간의 한계를 느껴요. 그럴 때 이제 그때 그 함께 호흡하면서 답을 얻는 거예요. 그러면 이해가 오면은 그걸 번역하고, 그렇게 번역이 된 것이 그게 이제 그 traditional text였던 거예요. 전통 본문이었던 거예요. 그 전통이라는 것이 사람의 전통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것이 엘로힘의 전통이고 영의 전통인 거예요. 그렇게 해서 비블로스가 주어졌는데 대표적인 게 이제 그 영어의 King James Bible이 보니까 그건 뭐 학자들이 다 검증해서 그렇게 나온 게 아니고 읽는 사람들이 알아보는 거예요. 왜? 읽으면서 벌써 호-, 숨을 호흡을 하면서 읽잖아요. 그러니까 그 본문 속에 있는 그 숨하고 내 숨이 같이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서로 함께 호흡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씀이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이해가 되는 거고 무릎을 치는 거고, 아, 이거, 이거다. 그래서 빛이 오는 거예요. 그런 경험을 한 사람들이 이 킹 제임스 버전을 뭐라고 불렀냐면, 아, 이게 Authorized Version이라는 거예요. Authorized라는 말도 이 뭐 권위, 권위, authority, 권위잖아요. 근데 그 뭐하고 어원이 같냐면 author하고 그 같은 author가 뭐야? 저자라는 뜻이에요. 저자. 아, 이 비블로스의 저자가, 저자가 창조주다라는 걸 느끼게 돼 있어요. 이게 확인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authorized라는 건 저자가 확인됐다는 뜻이에요. 아, 이 창조주께서 저자시구나라는 것을 수긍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바로 Authorized Version이다라고 불렀던 게 전 세계 그 모든 영어 소위 현대역본 중에 유일하게 킹 제임스 버전에게만 그게 딱 타이틀을 붙였어요. 근데 그 타이틀을 누가 붙였냐? 제임스 왕이 붙여준 준 적도 없고 비숍들이 붙인 적도 없고 그때 당시엔 그 말이 안 붙었고 후대에 그걸 읽는, 읽는 소위 일반 크리스찬들 사이에 그 말이 나오기 시작하고 퍼지기 시작해가지고 이게 이제 빼도 박도 못하게 완전히 공식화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 Authorized Version이라는 그, 그 이름이 이렇게 전달된 겁니다. 이런 것을 좀 제대로 알고 이걸 옮겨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그걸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흠정역이 뭡니까? 흠정역이. 어? 그 흠정이라는 게 뭐냐면, 어? 황제가 정했다는 거예요. 그? 그래서 황제의 권위로 마치 이게 창조주를 황제로 바꿔버린 거 아니에요. 제임스 왕 그 사람이 무슨 창조주와 비교가 됩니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아마 그분이, 어? 진짜, 어? 뭐 속된 표현으로 <laughs> 무덤에서 통탄하는지, 예. 그 말이 안 되는 얘기거든요. 흠정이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그냥 우리말로 있는 그대로 그냥 권위역 하든지 아니면은 뭐 뭐라고 해야 되나, 하여간 저자가 확인된, 음? 그 역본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는 게 맞습니다. 이제 그런 과-, 과정이 프로세스가 있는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 번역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 비블로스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그래서 숨이 중요하다. 이해가 되십니까?